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7월 3일 수요일입니다. 원수로 여긴 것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구약성경 욥기 32장부터 37장에는 엘리후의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리후는 하나님이 자신을 원수같이 여겨 질병의 고통을 주었다는 욥의 말을 반박하며 하나님은 우리가 그릇된 행실을 버리고 교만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고난을 주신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우리를 바르게 인도하기 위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고난은 강렬한 하나님의 언어입니다. 고난에는 하나님의 교훈과 훈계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이 욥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이 자신을 원수같이 여겨서 고난받는 것이라고 오해하곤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때로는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묵묵히 기도해야 합니다. 욥이 고난 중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여전히 욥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치 않게 하시며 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